세 차례 도전 끝에 유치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강릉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을 것이란 기대가 큽니다. 하지만 경기장 시설 관리 부담 등 해결해야 할 문제도 적지 않습니다. 강규엽 기자입니다.
내년 말 개통 예정인 원주-강릉 철도입니다. 서울 청량리에서 강릉까지 1시간 10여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 평창올림픽 주요 교통망으로 활용됩니다. 대회가 끝난 뒤에도 하루 20여 차례 열차가 운행해 물류비용 절감과 지역 관광산업 발전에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평창올림픽 이후 10년 동안 강릉과 평창을 찾는 관광객은 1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지방에 대해서 수도권에서 보는 그 이미지가 더 빨리 들어올 수 있어서 관광에는 굉장히 플러스 효과가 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관광산업 발전에 대한 기대와 달리 쇼핑 등 소비활동은 접근성이 좋아진 만큼 수도권에서 대신하는 부작용이 우려됩니다. 올림픽 유산으로 남게 될 경기장 시설 등에 대한 대회 뒤 활용 방안 논의가 시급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올림픽 이후 일반적으로 개최국 경기가 침체를 겪는 이른바 밸리 효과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연간 최소 50억에서 100억 정도나 되는 관리 비용을 과연 누가 분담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결국은 시민들의 세금으로 그것을 충당할 거냐.
평창올림픽이 성공한 올림픽으로 기억되기 위해서는 대회 기간뿐만 아니라 대회 이후에 대한 철저한 대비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강규엽입니다.